뻗을 때, 그리고 앞으로 뻗을 때, 그리고 돌릴 때 많이 사용하는 근육이에요. 그러니까 이쪽 부위를 먼저 할 건데, 일단은 어제 승모근 이렇게 잡는 거 했었죠. 근데 엎드려서 한번 잡아볼 거예요. 엎드려서 승모근을. 그래서 엎드려 잡을 때는 <clears throat> 살이 많은 사람들 할 때는 이렇게 잡으면 안 돼요. 어제 말했지, 어, 어제 말했지만 이렇게 잡으면 아파, 살이. 응. 이렇게 살이 많은 사람일수록 더 아파요. 그러니까 왜 이게 덩치 큰 사람들 보면 맷집 좋게 생겼다 그러죠. 사실은 덩치가 클수록 맷집이 약해. 왜냐? 꼬집으면 완전 약해져요. 살이 많을수록. 음. 그게 왜 그러냐면 지방이 많은, 지방이 많게 되면 그 부위를 압력을 하잖아요. 그러면 우리가 통증을 더 많이 느껴요. 왜 그러냐면 이 지방에는 통증을 느끼는 통각세포가 요 표피층보다 많이 분포돼 있어요. 그래서 압력, 너무 강하게 압이 들어가면 아파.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 같은 경우는 어떻게든 깊이 들어가줘야 돼. 깊이 들어가서 근육을 잡아줘야 돼. 들어주듯이. 엄지손가락은 받쳐주고 요 내 손가락은 이렇게 들어 올려주듯이. 이러면은 시원하게 받을 수 있죠. 좀 센 거 원하는 사람들은 세게 하면 되고, 어, 너무 이제 약하다, 아니, 너무 아프다 하면은 좀 가볍게 해주면 돼요. 하나, 요거 잡는 거 이따가 하-, 하나씩 알려드릴게요. 이렇게 해주고, 그 다음에 요 엄지손가락으로 여기 척추하고 견갑골 여기 사이를 눌러주는 거예요. 지그시. 아파요?
네.
근데 이런 거 안, 안 받아봤죠?
네.
살면서. 지금 십이만 원짜리 받는 거예요. 어? 자, 엄지로 이렇게 요만큼까지만 눌러주고, 그 다음에 제가 알려드렸던 요 수근 있죠? 수근 부위로 여기를 지그시 눌러주는 거예요. 오늘 쭉 모델 해요. 내가 이거 다 풀어줄게.
아, 네.
음. 자, 그리고 어깨라고 여러분들이 이제 어깨라고 할 때 보면 여기를 말하죠. 어, 어깨 아프다 할 때 어디가 아파요? 어, 여기가, 여기는 승모근에 해당이 되고, 진짜 어깨는 어디냐면 여기란 말이에요. 음, 여기, 요 부위. 그래서 여기, 여기를 이제 삼각근이라고 하는 근육이거든요. 요 삼각근이라는 근육을 이렇게 들어주듯이. 음.
이게 남학생이라서 근육이 좀 있네. 운동했어요?
아니요.
안 했어?
이강인.
어, 한 거 같은데? 삼각근이 완전 빵빵한데? 자, 이렇게 해서 들어주고 그 다음에 수건 부위로 눌러줘요. 아프지?
네.
응. 그리고 어제 팔 하는 거 알려줬죠? 어, 여기서 이제 연결해서 팔을 할 거예요. 눌러주면서 같이. 그리고 손바닥은 주먹으로 눌러주고 이렇게 연결해서 하고, 그 다음에 어떻게 할 거냐면 팔을 이렇게, 어제는 이렇게 스트레칭 했죠? 이제 오늘은 어떻게 할 거냐면 이 상태에서 무릎을 이렇게 집어넣어. 집어넣어. 그럼 여기 뼈가 이렇게 뜨죠? 근데 이게, 이게 나처럼 살이 많은 사람들은 안 떠. 어, 살에 이렇게 묻혀서 안 떠. 근데 이렇게 날씬한 친구들은 이렇게 뜰 거예요. 그러니까 뜨면은 잡어, 이게 딱 잡고 어떻게 할 거냐. 잡아 뜯어. 이렇게. 들어 올려. 이거 되게 시원해요.
음.
들어줘, 들어. 그리고 잡고 파, 후벼 파. 좌우로. 다시 한번. 그리고 움직움직 하다는 얘기는 아프다는 얘기. 그동안 그 삼 년 동안 공부하느라고 힘들었어. 자, 이렇게 하고, 그 다음에 어제 배웠던 거 있죠? 이거 스트레칭 요거 쭉 하고, 그 다음에 여러분들 고타법이라고 있어요. 고타법. 음, 고타법. 고타법 뭐냐, 이렇게 두들기는 거. 여러분들 뭐 부모님이 안마 좀 해봐 그러면 이렇게 막 두드리는 거 했었죠, 어렸을 때. 어, 그걸 하는데 이 고타법은 어떻게 하냐면 주먹을 꽉 쥐고 두들기면 구타가 돼요. 어? <laughs> 구타를 하면 안 되고, 고타는 이렇게 공기를 딱 쥐고, 어, 살짝 쥐어, 살짝 쥐고 손목에 힘을 빼요. 손목에 힘을 빼고 두들기는 거예요. 그 상태에서 이렇게. 어. 그래서 여기서 주먹을 꽉 쥐면 구타가 되니까 그러지 마시고 이렇게 해서 마무리 해주면 돼요. 어. 그리고 반대쪽도 마찬가지로. 끝.
어, 예.